저의 아침입니다. 참 야무지게 잘 챙겨 먹어요. 크크. 출근하고 피곤한 상태라 레몬 음료 먹어줬어요. 하하. 이건 점심. 편의점 도시락 먹었어요. 크크. 퇴근하고 우편물 있길래 보니까 카페 본사에서 보낸 우편물 무엇일까나. 마트 갔다 왔어요. 알차게 장 보고 집 왔어요. 다음 날입니다. 정말 잘 챙겨 먹어요. 아침. 노닥거리다가 밤에 반주할 겸 나왔어요. 하하. 저기 빨간 등 보이시나요? 저기 갈 겁니다. 히히. 여기 한국어 메뉴판도 있고 사장님이 재밌어요. 크크. 술 마시려고 했는데 그냥 우롱차 마셨어요. 하하. 사장님이 여기에 방명록 작성해달래요. 아, 뭐 적지? 어찌저찌 적어보았어요. 헤헤. 일본어는 번역기 돌려서 작성함. 크크크. 뒷면도 작성해달래요. 유유. 그래서 얼레벌레 적었어요. 크크. 사장님 추천 오코노미야끼 먹었는데 양 진짜 많아요. 배불러 죽을 뻔. 사장님이 갑자기 고리 던지기 게임 하자면서 식당 내 손님들 다 밖으로 안내하더라고요. 아쉽게 게임엔 졌지만 즐거웠어요. 크크크. 사장님도 재밌어요. 크크크. 즐겁게 게임도 하고 스트레스도 풀고 이제 집 갑니다. 다음에 또 갈 거예요. 집 근처 도착. 아, 벌써 그 식당 그리워요. 유유. 그치만 집에는 가야 하니까 신난 발걸음으로 집에는 가줍니다. 크크. 마트 왔어요. 마트에서 토마토술 봤는데 조만간 사겄네. 우편함에 들어있던 마사지샵 전단지 뭔가 받아보고픈데? 이건 태보 사장님이 주신 키티 키링 혼자 온 게 안타깝다며 주심. 키키키 유유. 이건 마트에서 상어. 그럼 이만 맞다네.